어, 오늘은 PSS 이 다시 이 규칙 변화 동사의 과거형 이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PSS 이 다시 일에서 어떤 걸 했냐면 비동사의 과거형에 대해 살펴봤어요. 그러니까 사실 PSS 이 부분에서는 과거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동사를 크게 나눌 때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 이렇게 이제 나눠서 생각해 보잖아요. 그 중에서 비동사는 이제 저번 시간에 과거형을 살펴봤었고 오늘부터 이제 일반 동사의 과거형에 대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네, 오늘은 지금 규칙 변화 동사니까 그럼 불규칙 변화 동사는요? 아, PSS 이 다시 사에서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일반 동사 중에서 규칙적으로 변하는 그 과거형, 그래서 어떤 규칙을 딱 적용하면 그냥 일반 동사를 봤을 때 아, 얘가 과거형으로 쓰였구나. 그 규칙이 딱 적용되어 있는 게 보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알 수 있는 거고 이제 PSS 이 다시 사에서는 진짜 말 그대로 불규칙이라서 그냥 한 땀 한 땀 외워야 되는 그런 동사들이 표로 쭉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SS 이 다시 이에서 오늘 하는 내용에서 그 동사의 과거형을 규칙에 따르는 애들을 살펴보고 PSS 이 다시 사에서 불규칙한 애들을 살펴보면 합체를 하면 우리가 일반 동사의 과거형 형태를 좀 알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일단은 오늘은 이제 그 규칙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동사가 있을 때 동사 원형에 지금 어떤 규칙을 사용하면 이게 과거 형태가 되는, 아, 되는가 어, 그걸 알아보는 건데 규칙이 이렇게 딱 보기에도 살짝 복잡해 보이죠. 근데 어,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까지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 괜찮은데 어, 여기 지금 이 마지막 줄에 있는 게 살짝 난감합니다. 그래서 조금 알아야 되는 그 배경 지식이 있어서 그런데 어, 차근차근 포기하지 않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를 살펴볼게요. 일반적인 경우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 뭔가 예외적인 상황이 아닌 대부분의 동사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동사들의 경우에 어떻게 하면 과거형이 되냐면 어떤 규칙을 적용하면 되냐면 우리가 동사 원형이 그냥 딱 주어졌을 때, 우리 사전에서 찾는 모양이죠. 그래서 일반 동사의 동사 원형이 주어졌을 때 거기에다 ed라는 그 형, 이 알파벳을 붙이면 얘가 이 동사의 과거형이 된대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 어떤 동사에 ed가 붙어 있네? 그럼 아, 얘가 과거형으로 쓰였구나 라는 그걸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이 규칙을 알았으니까 이제 얘를 쓸 수도 있고 뭐 이해할 수도 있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우리가 많이 들어본 걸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오픈 하면 여기에 그냥 그 동사 원형에 ed를 붙여서 아, 얘가 과거형이 됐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근데 사실은 이걸 이해하는 거는 이제 문법적으로는 어렵지 않은데 우리가 실제로 영어 글을 읽으면서 그 ed를 보면 아, 정말 그걸 과거형으로 읽고 그 과거 시점을 담고 있다는 것, 과거에 대한 그 의미, 시간 개념을 담고 있다는 것을 진짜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데까지 약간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의식적으로 아, ed가 붙어 있으면 아, 이게 끝난 일, 과거를 담고 있구나 이걸 생각하는 연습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반적인 동사의 경우에는 그냥 동사 원형에 ed를 붙여서 ed로 끝나는 동사를 보면 아, 얘가 과거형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된다는 거. 이게 첫 번째 줄이었고 별거 아니었죠. <laughs> 얘는 괜찮았어요. 두 번째도 별거 아니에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동사를 딱 봤어요. 근데 동사를 봤더니 e로 끝나요. 그냥 알파벳 e로 끝나는 거죠, 우연히. 그러면 이게 그냥 e로 끝나면 아까 우리가 동사 원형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기로 했는데 e로 끝나요. 그러니까 그냥 d만 붙이자라고 하는 거라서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use, 얘 e로 끝나니까 그냥 d만 붙였죠. 어, 그래서 그냥 이거는 쉽게 알아볼 수가 있고요. 역시 두 번째까지 괜찮았죠. 세 번째는 얘네보단 약간 난이도가 있지만 얘보다는 낫습니다. 얘보다는 쉽습니다. 그 중간 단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y로 끝나는 그런 동사예요. 그래서 어떤 동사를 봤더니 알파벳 y로 끝나더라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제 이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 y가 결정을 못하고 이 y 앞에 있는 알파벳, y 앞에 있는 글자를 봐야 돼요. 그래서 y 앞에 있는 글자가 만약에 자음이다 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어떤 규칙이 있냐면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ed를 붙이는 건 똑같은데 y 앞이 자음이었을 때 이 y가 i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자음하고 모음이 헷갈리는데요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파벳에서 모음은 A, E, I, O, U 이렇게 다섯 개, 그리고 나머지는 다 자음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모음 위에다 살짝 써놓으면 되겠죠. A, E, I, O, U 이렇게요. 그래서 그 자음, 그걸 제외한 나머지 알파벳이면 우리가 아, 얘 과거형을 만들 때는 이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여야지. 예를 들면 study 얘를 봤더니 y로 끝나는 동사였어요. 그럼 얘가 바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y 바로 앞에 있는 이 알파벳을 봤더니 A, E, I, O, U 아니죠. 그래서 모음이 아니네, 자음이네. 그럼 자음이면 우리가 그 과거형을 만들 때 y를 i로 바꾸고 그 다음에 ed를 붙여서 이렇게 studied 이런 모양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괜찮죠. 어, 그러면 아까 경우의 수가 두 개 있다고 했으니까 y로 끝나는데 만약에 그 앞이 자음이 아니라 이렇게 모음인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y 앞이 A, E, I, O, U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 별게 없어요. 그냥 일반적인 경우처럼 그냥 ed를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y 앞이 자음일 때만 조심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enjoy에서 y 앞이 모음이니까 o 모음이죠. 아, 그러니까 그냥 ed를 붙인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으셨죠? 세 개. 어, 지금 겨, 숫자는 세 개지만 이 세 개를 합친 것보다 여기에 더 <laughs> 노력을 해야 이걸 이해할 수가 있어요. 사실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개념들이 여기 상대적으로 이 세 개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집중을 해서 보셔야 됩니다. 일단 한번 읽어나 볼까요? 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한번 읽어볼게요. 물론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과 뒤에 강세가 오는 이음절의 경우 규칙은 동사원형 더하기 마지막 자음 더하기 ed. 그래서 여기까지 읽었는데 어 그렇지, 그 말이지, 그 규칙 알고 있지 라고 하시면 어, 정말 이제 흘려 들으셔도 되는데 어, 만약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한 땀 한 땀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도 약간 정성을 들여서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 조건을 이해해야 되고 이 조건일 때 이런 규칙이 이제 적용되는 거니까 먼저 조건을 이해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조건을 약간 똑같은 말이지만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동사를 봤을 때 앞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동사 부분에서 맨 끝에 두 개의 알파벳을 보는 거예요. 근데 맨 끝에 알파벳 두 개를 봤더니 맨 마지막 알파벳이 단자음, 단, 이거는 단수 복수할 때 그 단이에요. 하나, 하나의 자음이고 그 앞을 봤더니 하나의 모음. 그럼 이제 그 앞을 보면 뭐 모음이나 자음이나 있겠죠. 근데 우리가 마지막 이렇게 두 개를 봤을 때 자음 하나, 모음 하나 이렇게 이제 끝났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근데 이것만 만족하면 얘, 이 규칙이 딱 적용되는 게 아니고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조건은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는 경우. 무슨 말인가 싶죠. 네, 일단 우리가 아까 자음 모음 얘기는 했었죠. 그래서 모음은 I, E, O 이렇게 있는데 영어에서는 그 단어가 그냥 똑같은 어, 세기로 읽히지 않고 강세라는 게 있어요. 들어보신 적 있죠? 그래서 어떤 부분에 특히 강하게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모음에 이렇게 강세가 주어집니다. 자음 부분은 아니고 어떤 특정 모음이 강하게 읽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우리가 진짜 모르는 단어였다면 사실 사전을 찾아봐야 돼요. 사전, 요즘에는 음성이 나오는 사전도 있고 아니면 이제 강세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걸 확인을 해서 이제 강세는 확인을 해야 되는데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는 경우 다시 정리해 볼게요. 어떤 알파벳을 딱, 아, 알파벳이래. 단어를 봤어요. 동사를 봤어요. 근데 그 동사가 맨 끝을 봤더니 하나의 자음, 그 앞을 봤더니 하나의 모음, 그 두 개의 이렇게 그 알파벳을 보는 거예요. 단모음, 단자음 이렇게 끝났구나. 그럼 첫 번째 조건은 만족. 그리고 강하게 읽히는 부분이 마지막 모음. 그러니까 첫 번째, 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모음이 세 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맨 마지막 모음이 강하게 읽히는 경우 이렇게 되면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키면 어떻게 동사의 과거형을 만들어야 되냐면 그 규칙은 바로 동사 원형에다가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하고 이 마지막 자음이 뭘까요? 여기 있는 단자음이겠죠. 이게 마지막 자음이었으니까요. 그 마지막 자음을 하나 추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ed를 붙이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드랍. 이걸 볼게요. 여기를 봤더니 마지막, 이 단어의 마지막이 단모음, 단자음. 이 두 개의 알파벳을 봤더니 단모음, 단자음, 모음 하나, 자음 하나 이렇게 끝나는 거 맞죠? 그래서 일단 일 번 조건 맞음.
그리고 두 번째 볼, 보려고 했더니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나? 첫 번째 모음이 아니고 마지막 모음에 있나? 이걸 확인하려고 했더니 이 단어는 애초에 모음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모음이 강, 뭐, 첫 모음이자 마지막 모음이겠죠. 그래서 사실 이 번 조건은 모음이 하나밖에 없는 단어에는 그냥 이 번 조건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게 마지막 모음이니까요. 그래서 얘는 일단 이 조건을 다 만족시켰으니까 그럼 우리는 이 규칙을 적용하면 되겠죠. 이 동사 원형에다가 마지막 자음인 P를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ed를 붙여서 이렇게 과거형을 만드는 겁니다. 사실 이 형태가 되게 익숙한데 규칙으로 풀어서 이렇게 말로 하니까, 문법적으로 설명하니까 좀 복잡하게 들리죠. 근데 dropped 이거 P 하나 붙이는 거 자동으로 아마 붙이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laughs> 얘기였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prefer 이 단어를 한번 볼까요? 어, 얘도 봤더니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이걸 확인할 땐 맨 마지막 두 개의 알파벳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고 그리고 봤더니 prefer 이거는 이제 사전에서 확인해야 되는데 역시 여기가 강하게 읽히는 부분이 이 앞에 있는 모음이 아닌 마지막 모음이에요. 그래서 아하, 강하게 읽히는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구나. 그러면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켰으니까 우린 이 교-, 규칙을 따라서 동사 원형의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하고, 그래서 마지막 자음은 그때그때 다르겠죠? R 이었으니까 R 하나 더 하고 그리고 ed를 붙여서 이렇게 완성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단모음 단자음은 만족시키는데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얘를 한번 볼까요? 얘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죠. 어, 그런데 강세가 오픈 해서 앞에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마지막 자음 하나 더하는 그 규칙, 이 조건이 만족 안 되니까 그냥 그 이 규칙을 따를 필요 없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ed를 그냥 붙이면 되는 거죠. 그게 이 말이에요. 강세가 앞에 오는 이음절은 어, 이 조건을 만족 안 시키는 경우에는 그냥 ed 붙인다. 평범한 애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설명을 끝내고 싶은데 여기까지 오신 김에 하나만 더 갈까요? <laughs> 어차피 갈 거지만 물어보죠. 그래서 하나만 더 갈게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여기에 참고로 이제 어, 우리가 사실 여기 다음에 같이 문제를 풀 거잖아요. 엄청 많은 문제를. 그래서 문제를 풀 건데 그 문제만 해도 이걸 알아야 해결이 되고 어, 가끔 이제 궁금해하는 경우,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원서의 설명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구구절절 또 변명을 하죠. 길게 설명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알아두셨으면 해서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단어를 봤더니 이 동사가 W, X, Y 이런 걸로 끝나면 마지막 자음을 추가 안 하겠대요. 그러니까 이 조건이 만족, 만족되더라도 단모음에다가 이게 단자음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 뭐 O가 있었다고 해볼게요. 뭐 O, W. 그러면 우리가 지금 W, X, Y 같은 경우에는 A, E, I, O, U가 아니니까 모음은 아니죠. 그래서 자음이죠. 그런데 여기 O하고 W가 만약에 있었으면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났고 강세가 마지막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 어, 규칙을 적용 안 하겠다는 거예요. 예외로. 어, 그래서 마지막 자음을 추가 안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얘까지는 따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사실상 y는 이게 지금 따로 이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서에 나와 있길래 같이 가져오긴 했는데 y는 생각할 필요 없고 아 그냥 더블유엑스로 끝나는 그런 동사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자음 추가하는 규칙 없음 이렇게 기억을 따로 해두자고요. 그러면 총 정리를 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동사의 과거형을 알아보고 있는데 비동사의 과거형은 저번 시간에 봤고요. 그리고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알아보고 있는데 그 중에 반절짜리다. 왜냐하면 이 규칙을 따르는 동사도 있지만 규칙을 아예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불규칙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따로따로 외워야 되는 것은 다음 시간에 살펴볼 거고, 오늘은 일반 동사 중에서 규칙을 따라서 동사의 과거형을 만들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반적인 동사의 경우 동사 원형에 그냥 ed를 붙여서 만들면 되고 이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그 동사를 봤더니 e로 끝나더라. 그러면 ed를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d만 붙이자. 그거였던 거고, 근데 그 동사를 봤더니 y로 끝나더라. 그러면 이 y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그 y 바로 앞에 있는 알파벳을 보고 그 앞에 있는 알파벳이 자음인 경우 A, E, I, O, U인 모음이 아닌 경우 자음이면 아, y를 i로 바꾸고 그 다음에 ed를 붙이겠다. 그리고 y 앞이 모음이면 그냥 일반적인 경우처럼 ed를 붙이겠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정성을 쏟았었죠. 어떤 동사를 봤더니 맨 마지막 두 개의 알파벳을 살펴봤더니 단모음, 단자음, 모음 하나, 자음 하나더라. 어, 그럼 일단 일 번 조건. 그리고 강세, 강하게 읽히는 모음을 봤더니 어, 맨 마지막 모음이 강하게 읽히더라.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 어떻게 과거형을 만들 거냐면 동사 원형을 놓고 그리고 그 마지막 자음, 여기 있는 단자음, 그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쓴 다음에 ed를 붙이겠다. 그것까지 했었는데 어, 이 참고로 어떤 동사가 더블유, 엑스, 와이로 끝나는 경우에는 이 마지막 자음 추가하는 거에서 예외. 그래서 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문제를 풀면 이제 더 완벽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 문제가 그래서 오십사 개예요. <laughs> 많죠. 많긴 한데 이건 바로바로 그냥 규칙 딱딱딱 익숙해지면 할 수 있는 거라서 많게 느껴지진 않을걸요. 아, 이거 예를 적어놓고 잊어버렸네요. 일단 예를 한번 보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vow 같은 경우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지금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죠. 모음 하나, 자음 하나. 그리고 어차피 강세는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오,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이런 더블유로 끝나는 것은 마지막 자음을 추가하고 ed를 붙이는 거 안 하고 그냥 ed를 붙이겠다. 어, 이거를 그냥 예로 이제 하나 기억하고 이제 이따가 문제를 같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십사 개인데 지금 이제 두 페이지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웠던 규칙을 차근차근 적용하면서 오십사 개를 같이 해보죠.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많이 안 걸릴걸요, 생각보다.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stay. 어, 그럼 y로 끝나죠. Y로 끝나면 우리가 바로 그 앞에 글자를 확인해서 어, 근데 모음이네요. 모음이면 그냥 ed 붙이기로 했었죠. 그래서 stayed. 이렇게. 이 번은 rip. 어, 이거 보이세요? 단모음 단자음. 어, 그걸 확인한 다음에 일단 단모음 단자음 첫 번째 조건 완성. 그러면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나 봐야 되는데 모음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당연히 마지막 모음에 있는 거겠죠. 아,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규칙이었냐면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붙인다. 그래서 P 하나 더 쓰고 ed를 붙인 겁니다. 그리고 삼 번은 smell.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무것도 아니라는 건 일반적인 그냥 동사예요. 그래서 그냥 ed를 붙이면 되고요. 사 번은 cause. 어, 얘는 e로 끝나죠. 그러니까 그냥 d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y로 끝나니까 그 앞에 있는 글자를 봤더니 r 자음이네요. 자음이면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는 거. 육 번은 destroy. y로 끝나니까 바로 앞에 있는 글자를 확인. 봤더니 모음이에요. 모음이면 그냥 ed를 붙이는 거. 혹시 너무 빠르나요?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 칠 번은 die. 어, 그러면 e로 끝나니까 아, e로 끝나는 거는 우리가 그냥 d만 붙이기로 했었죠. 이렇게. 팔 번은 어, 이거 기억하세요? 일단은 확인을 해봤더니 어, 단모음 단자음 어, 그거에다가 강세가 마지막에 있겠죠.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아까 그 참고에서 봤었죠. 우리가 W, X, Y로 끝나는 그런 동사는 이 마지막 자음을 추가하지 않는다. 그 예외였죠. 어, 그래서 얘는 그냥 ed를 붙여주면 됩니다. 어, 좀 생각할 게 많은 팔 번이었네요. 구 번으로 가볼게요. prefer. 어, 얘는 일단은 단모음 단자음에다가 강세가 어디 있나 사전을 찾아보면 prefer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단모음 단자음이고 그리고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죠. 그럼 아까 그 조건 딱 만족시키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규칙이 뭐였냐면 이거의 과거형을 만드는 규칙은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하고 ed를 붙이는 거였으니까 이렇게 마지막 자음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십 번은 y로 끝나니까 그 앞에 확인. L 자음이죠. 어, 자음이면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는 거예요. judge 얘는 e로 끝나죠. e로 끝나면 d만 붙인다. e로 끝나죠. d만 붙인다. 바로바로 갈게요. control 어, 생각할 필요가 있는 문제예요. control 일단 단모음 단자음 어, 얘를 봤더니 어, 그런데 얘도 역시 사전에서 찾아보면 control 해서 뒤에 모음에 강세가 있습니다. 마지막 모음에 강세가 있어요. 두 가지 조건 완성했죠. 어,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의 과거형은 동사 원형에다가 마지막 자음 하나를 더하고 여기서 마지막 자음은 L이죠. 그래서 L 한, 하나 더 쓰고 ed 붙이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은 play. 어, y로 끝나니까 앞에 봤더니 모음이에요. 그러면 그냥 ed. watch. 일반적인 경우에요. 그냥 ed. delay. 어, y로 끝났죠. 앞에 봤더니 모음이에요. 그러면 그냥 ed.
Invite, 얘는 e로 끝났죠. 그냥 D 붙이면 되겠고요. Hurry, 얘는 y로 끝나니까 앞을 봤더니 자음이에요. 자음이면 y를 i로 바꾸고 ed. 거의 지금 기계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십구 번은 copy, y로 끝나죠. Y 앞을 봤더니 자음. 그렇다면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면 되겠고요. Hope, e로 끝나니까 그냥 d만 붙이면 되겠죠. Shop, 얘는 단모음 단자음. 그리고 강세를 확인했더니 어차피 얘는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지막 모음에 있는 게 확실하네요. 그래서 이 어떤 규칙, 얘의 과거형을 만들 때는 마지막 자음 하나를 더하고 ed를 붙인다. 해서 p 하나 더하고 ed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expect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무것도 아닌 것은 일반적인 경우 그냥 ed 붙이면 되고요. Disappear 역시 그냥 일반적인 경우여서 ed 붙이면 되겠고요. Observe e로 끝나니까 d만 붙이면 되겠죠. Study y로 끝나니까 y 앞을 확인. 어, 자음이니까 y를 i로 바꾸고 ed. Fix 이거는 생각할 게 있죠. 어, 단모음 단자음이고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지막 모음에 강세가 왔을 텐데 우리가 아까 W, X, Y로 끝나는 거는 그 마지막 자음 더하는 거 하지 말자라고 했으니까 그냥 ed예요. 거기까지 사실 생각을 거쳐서 처음에 했겠지만 fix 많이 쓰는 단어니까 그냥 자동으로 쓰게 되겠죠, 나중에는. 그래서 한 번만 사고 과정을 거치고 나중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이 이상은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이제 익숙해져 가고 계시죠? 이십칠 번에 chat 단모음 단자음이에요. 그런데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오는 건 확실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마지막 자음 하나를 더하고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든다. 이십팔 번은 y로 끝나는데 y 앞이 자음이니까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고요. Smile l로 끝, 아, e로 끝나니까 d만 붙이고요. Jog 단모음 단자음이죠. 근데 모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지막 모음에 강세 오는 거 당연하고요. 그래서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하고 그 다음에 ed를 붙이는 게 과거형이 되겠죠. Pop 마찬가지네요. 단모음 단자음. 게다가 모음이 하나니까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있는 거 맞고 그래서 우린 과거형을 마지막 자음 하나 더하고 ed를 붙인다. 얘는 e로 끝나니까 d만 붙이면 되겠고요. e로 끝나니까 d만 붙이면 되겠고요. y로 끝나니까 y 앞을 확인. 어, 자음이네. 그래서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입니다. Stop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니까 어 근데 모음이 하나네요. 그래서 강세가 마지막 모음에 오는 거 당연하고 그래서 얘의 과거형은 마지막 자음 하나를 더하고 ed를 붙이면 되겠죠. Rush 평범한 애입니다. ed 붙이면 되고요. Enjoy y로 끝나니까 y 앞을 확인했더니 모음이에요. 그러면 그냥 ed. 어, 얘는 y로 끝나는데 앞을 확인했더니 자음이에요. 그럼 y를 i로 바꾸고 ed.
얘는 plan, 다, 단모음 단자음. 그래서 마지막, 아, 마지막 모음 확인하면 어차피 모음 하나죠. 그래서 역시 그 조건 완성 만족시키니까 마지막 자음 하나 더 붙이고 ed를 붙여야 과거형이 되겠죠. Wait. 어, 얘는 정말 wait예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laughs> 뭐냐면 단모음 단자음 아닙니까? 라고 하시려면 기다려주셔야 되는 게 단모음이 아니에요. 왜냐면 모음 두 개잖아요. 단모음에서 단은 하나였죠. 그래서 이 마지막 어, 거기 확인을 할 때 얘도 살짝 슬쩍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단모음이 아니어서 얘는 그냥 일반적인 경우인 거예요. ed 붙여주면 됩니다. Reply y 앞에 자음. 그러면 y를 i로 바꾸고 ed. e로 끝나니까 그냥 d. 일반적인 경우에서 ed. Drop 단모음 단자음. 모음이 하나니까 마지막 모음에 강세 오는 거 당연히 적용돼서 그럼 얘의 과거형은 마지막 자음인 p를 하나 더하고 ed 붙이면 됩니다. e로 끝나니까 d, e로 끝나니까 d. Rye, y 앞이 자음이니까 y를 i로 바꾸고 ed. 단모음 단자음. 그런데 모음이 하나니까 강세가 당연히 마지막 모음이 오니까 그 조건은 만족되죠. 그래서 얘의 과거형은 마지막 자음인 b를 더하고 ed를 붙인다. Clap 역시 똑같아요. 단모음 단자음. 모음이 하나니까 마지막 모음의 강세. 그래서 얘의 과거형은 마지막 자음인 p를 하나 더하고 ed를 붙인다. 얘 역시 단모음 단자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모음 두 개잖아요. 아, 그래서 단모음 단자음 아니니까 그냥 일반적인 경우여서 ed 붙이면 됩니다. Save e로 끝나니까 d. Cry 얘는 y니까 앞을 봤더니 자음이네요. y를 i로 바꾸고 ed. Wrap 단모음 단자음. 그래서 얘를 어, 또 확인해 봤더니 모음이 하나예요. 그래서 마지막 모음에 강세 있는 게 당연해졌으니까 얘의 과거형은 마지막 자음인 p를 더하고 ed. Dry y 앞이 자음. 그래서 자, 어, 자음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d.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익숙해졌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많으면 좋은 점은 금방 익숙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서 앞에 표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아, 생각보다 이해가 더 많이 됐다. 약간 더 치밀해졌다. 이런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했던 내용을 잠깐, 정말 정말 잠깐 <laughs> 설명을 어, 이렇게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동사, 일반 동사의 규칙적인 그 형태를 따르는 과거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네, 그 규칙을 네 개로 이렇게 나눠놨지만 보통 이제 ed를 붙이는 규칙인 거죠. 근데 ed를 붙일 때 뭐 y로 끝나면 어떻고 e로 끝나면 어떻고 특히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고 모음이 마지막 어, 마지막 모음에 강세가 있으면 어떻고 이제 그런 얘기를 약간 세부적으로 나눠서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늘 했던 이 ed 있죠. 이 ed가 같은 ed 알파벳을 쓰지만 어떤 그 앞에 오는 소리에 따라서 이제 발음이 또 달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이 이제 다음 시간에 PSS 이 다시 삼에서 나오고 PSS 이 다시 사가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일반 동사의 불규칙한 그 과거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정말 어, 설명드릴 부분은 사실상 별로 없고 외워주세요라고 이제 부탁할 부분이죠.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보기로 하고, 오늘 살짝 복잡한 내용이었을 수도 있고 문제도 많아서 약간 지루했을 텐데 여기 끝까지, 여기 지금 듣고 계신다는 거 끝까지 들어주셨다는 거겠죠. 그래서 어, 수고 정말 많으셨고 어, 다음 시간에 같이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